그래서 과연 테슬라의 투자자의 날 이후에 외국인들이 어떤 이차전지 주식을 매수를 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은요. 며칠 전 테슬라의 Investor Day, 투자자의 날이 있었습니다. 투자자의 날이 열리기 전까지는 시장에서는 대표적으로 이 두 가지에 주목을 했습니다. 테슬라가 모델 투 생산 계획을 선보일 것이다. 모델 투란 테슬라의 중저가형 전기차 모델을 말하죠. 현재 있는 모델 쓰리, 모델 Y 같은 경우에도 고가입니다. 일반 대중들이 탈 수 있는 그런 부담 없는 가격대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가 본격적으로 시장을 확대하기 위해서는 이 중저가형 모델 이만 오천 달러에서 한 삼만 달러 사이에 형성되어 있는 모델을 내놔야지 가능한데, 그것을 바로 이번에 선보일 것이다. 왜냐하면은 매번 이 투자자의 날에 새로운 모델을 선보였기 때문이죠. 자, 두 번째는 좀 재미있는 건데, 테슬라가 엘지 에너지 솔루션과 합작을 해가지고 엘에프피 파우치 배터리를 선보일 것이다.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씨에이티엘의 각형, 어, 파나소닉 내지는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원통형 배터리, 자, 이런 것만 취급을 했는데 엘에프피 파우치 배터리도 새로운 라인업으로 포함을 시킬 것이다. 이거는 앞서 말씀드린 이 모델 투와도 좀 관련이 있습니다. 테슬라가 중국에서 판매하는 모델 쓰리 스탠다드 버전에 이 씨에이티엘의 엘에프피 배터리를 채용하고 있죠. 만약에 모델 투가 생산이 된다 라고 한다면 역시나 이 엘에프피 배터리가 들어갈 것인데, 이번에는 엘지 에너지 솔루션과 협력을 해서 이 파우치형 배터리를 채용할 것이다. 자, 그런 루머도 좀 있었습니다. 자, 하지만 실제로 이 투자자의 날에 나온 그런 얘기들을 요약을 해보면 앞서 말씀드린 세간의 관심을 끌고 있는 이 두 가지 포인트는 언급이 되지 않았고요. 첫 번째, 이 멕시코의 새 기가팩토리 공장을 건설을 한다. 원래 이게 한국 정부가 우리나라에 유치하기 위해서 막바지까지 계속해서 힘을 썼지만은 결국에는 이 멕시코의 새로운 공장이 설립되게 되었고요. 자, 두 번째, 사이버 트럭이 연내 출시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사이버 트럭 같은 경우에는 이미 삼 년 전에 컨셉 모델을 선보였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이 출시가 연기되어서 자, 올해 출시된다. 그 얘긴 즉슨 올해도 사실상 출시될지 말지 좀 가봐야 한다. 자, 그런 뉘앙스를 풍기고요. 마지막으로는 리튬 정제 공장을 착공을 한다. 근데 이것도 작년부터 계속해서 얘기가 나왔던 부분입니다. 즉, 소문난 장치에 먹을 것이 없다. 딱히 뭔가 시장에 관심이 집중된 것에 비해서 사실상 나온 것은 별로 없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테슬라의 투자자의 날, 국내 이차전지 업계 역시 촉각을 세우고 주목을 했었던 분야인데요.
이게 싱겁게 끝나면서 테슬라 주가는 하락을 하고 외국인이 이차전지 주식들을 쓸어 담았습니다. 그래서 과연 테슬라의 투자자의 날 이후에 외국인들이 어떤 이차전지 주식을 매수를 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테슬라의 투자자의 날 이후 삼월 이일부터 삼월 삼일이죠. 외국인의 코스피 코스닥 순매수 상위 업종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면요. 코스피에서 압도적인 것이 이차전지죠. 무려 전체 매수 금액에서 삼십이 퍼센트를 이차전지를 사는데 사용을 했습니다. 정유와 화학이 십칠 퍼센트예요. 근데 여기에는 뭐 엘지화학 등 정유와 화학 섹터에 포함이 되어 있지만은 사실상 이차전지 소재를 만드는 그런 기업들이 대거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까지 감안한다라고 한다면은 자, 코스피에서 외국인이 순매수한 종목 중에서 이차전지 비중이 사십 퍼센트에 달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원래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산업, 업종이 반도체죠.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차지를 하고 있는데 반도체는 현재 명함도 내미지 못하고 있고 그 자리를 이차전지가 차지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코스닥은요, 그 편식의 정도가 훨씬 심합니다. 무려 코스닥에서 외국인이 이차전지 주식을 팔십 퍼센트 정도 순매수를 했습니다. 정말 좀 어마어마하게 담았다라고 볼 수 있는 대목이죠. 자, 그렇다면 어떤 주식을 담았는지 그 부분을 살펴보면요. 이 그래프는 코스피 코스닥 테슬라의 투자자의 날 이후 순매수한 상위 다섯 개 주식의 리스트 그리고 그 금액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코스피에서는 삼성 에스디아이를 가장 많이 샀습니다. 육백사십사억 원을 샀고요. 코스닥에서는 에코프로 비엠을 가장 많이 샀습니다. 무려 천사백칠십육억 원어치를 매수를 했습니다. 근데 코스피가 이 코스닥에 비해서 시장 규모가 훨씬 더 크죠. 거의 한 열 배 정도 크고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역시 덩치가 한 다섯 배에서 열 배 정도 큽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스닥의 이 에코프로 비엠을 코스피 일 위 순매수 종목인 삼성 에스디아이보다 훨씬 더 많이 샀습니다. 이런 포인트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일단 코스피 외국인 순매수 일 위, 코스닥 외국인 순매수 일 위 각각 살펴보면은 삼성 에스디아이, 에코프로 비엠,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삼성 관련 value chain을 많이 샀다. 이차전지 중에서도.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삼성 에스디아이보다 시가총액이 크죠. 하지만은 순매수 규모는 삼성 에스디아이가 앞섰다. 그리고 뭐 포스코 케미칼, 엘엔에프, 자, 이런 종목들이 다 엘지 value chain인데 그런 양극재 업체들보다는 에코프로 비엠, 즉 삼성 관련 양극재 value chain을 더 많이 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앞서서 테슬라의 투자자의 날에 모델 투라든지 그 다음에 엘지 에너지 솔루션과의 뭔가 합작해서 배터리를 만든다든지, 자, 그런 이슈가 시장에서 약간 좀 주목을 하고 있던 이슈였는데 사실상 아닌 것으로 판명이 되었죠. 자, 테슬라가 잘 나간다 라고 한다면은 우리나라 이차전지 업계가 좋을까요?
이거는 정확하게 따져본다라고 하면은 다소 좀 애매한 측면이 있습니다. 국내 배터리 삼 사 중에서 테슬라와 의미 있게 직접적으로 거래하는 기업은 바로 엘지 에너지 솔루션 하나밖에 없습니다. 테슬라 배터리 공급사를 살펴보면 파나소닉 비중이 가장 큽니다. 그 다음이 씨에이티엘과 엘지 에너지 솔루션입니다. 삼성 에스디아이와 에스케이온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 납품 비중이 사실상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 근데 만약에 테슬라가 잘 나간다? 물론 엘지 에너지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제한적인 수혜를 볼 수 있지만은 삼성 에스디아이나 에스케이온 같은 경우에는 뭐 사실상 관련이 없습니다. 오히려 뭐 포드라든지 지엠이라든지 스텔란티스라든지 원래 협력하고 있는 그런 곳이 이 테슬라가 잘 나감으로 인해서 상대적으로 좀 부진하다라고 한다면 피해를 입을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런 관점에서 테슬라의 투자자의 날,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별 볼 일 없다더라. 즉 잠재적인 리스크가 사라진 그런 걸로 인해서 좀 반사이익을 볼 만한 국내 이차전지 섹터가 바로 삼성 관련 value chain이었다. 자, 이런 식으로 정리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테슬라의 투자자의 날 이후 외국인이 이차전지 주식을 대거 매수를 했는데 뭐 사실 에코프로 비엠이라든지 성일하이텍 이런 종목들은 주가가 지금 거의 수직 상승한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이렇게 가파르게 오른 종목을 제외하고 그나마 좀 덜 오른 종목, 외국인이 매수한 이차전지 주식 대표적으로 세 가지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요, 삼성 에스디아이입니다. 자, 코스피 순매수 일 위고요. 외국인이 육백사십사억 원어치를 매수를 했습니다. 사 분기 실적이 그다지 좋지가 않았죠. 뭐 재고 조정 이슈도 있었고 일회성 비용이 반영된 이슈도 있었습니다. 자, 하지만 올해 일 분기부터는 헝가리 신규 라인 공장이 가동에 들어가고요. 그렇다면 당연히 이 물량이 증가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질적인 측면에서도 비엠더블유와 아우디의 신차 출시로 인해서 젠 파이브, 삼성 에스디아이의 최신 기술을 접목한 하이니켈 배터리입니다. 이 판매 비중이 본격적으로 확대가 되면서 전기차 배터리 부문 수익성이 개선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엘지 에너지 솔루션 이미 풀 수주입니다. 거의 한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까지 쌓여있는 수주 잔고만 천조 원에 육박을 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이 되어야 대부분의 공장이 완공이 돼요. 이에 따라서 다른 완성차 업체들이 엘지 에너지 솔루션과 뭔가 합작사를 한다든지 더 이상 수주를 줄 수 없는, 더 이상 발주를 줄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따라서 삼성 에스디아이와 최근에는 손을 잡는 모양새고요. 자, 그래서인지 지난번 컨퍼런스 콜에서 삼성 에스디아이가 다수의 전지 업체와 조인트 벤처 등 협력에 나서고 있다. 그런 식으로 밝혔습니다. 조만간 호재들이 나올 수 있다. 그런 의미죠. 최근에 포스코케미칼의 역대 최대 규모 사십조 원 수주를 안긴 것도 삼성 에스디아이가 캐파 확대를 지금 노리고 있다, 추진하고 있다. 이런 부분을 방증한 대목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칠 년까지 삼성 에스디아이는 최소 연 이백 기가와트 per hour 이상의 capa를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는데요. 현재 거의 한 네 배 수준입니다. 자, 그런 부분을 감안한다 라고 한다면은 삼성 에스디아이 value chain을 잘 지켜볼 필요가 있겠죠. 삼성 에스디아이와 외국인의 지분율 추이인데요. 외국인의 지분율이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저점을 찍고 그 이후로부터는 꾸준히 높아지고 있어요. 전반적으로 외국인 투자자가 장기 투자하고 있다라는 부분이 포인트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요, 바로 엘지화학입니다. 외국인 투자자가 삼백십이억 원어치를 매수를 했고요. 코스피 육 위에 해당이 됩니다. 엘지화학도 앞서 말씀드린 삼성 에스디아이처럼 실적이 좋지 못했는데 여기는 정말 안 좋았습니다. 사 분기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칠십사 점 오 퍼센트나 감소를 했어요. 컨센서스를 하회한 것은 물론이고요. 엘지화학은 사실상 순수한 배터리 소재 업체는 아니죠. 석유화학 부문을 같이 운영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뭐 아시다시피 작년부터 시작된 경기 침체 이슈, 그리고 유가도 좀 부진하다 보니까 작년부터 불거진 경기 침체 이슈, 이런 것 때문에 석유화학 제품 가격이 정말 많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석유화학 부분에서 영업 적자를 거의 한 이천억 가까이 냈다. 그리고 첨단 소재 부문 역시 고객사의 재고 조정, 리튬 등 원자재 가격 하락으로 인해서 부진했어요. 자, 하지만 석유화학 부문 같은 경우에는 중국의 reopening 본격적으로 실시가 되면서 제품 가격 반등이 기대되고 있는 상황이고, 첨단 소재 부문, 여기가 중요하죠. 배터리 소재 부문. 작년에 Q의 성장은 한 십 퍼센트, Q가 물량입니다. 판매량. 그 정도밖에 안 되는데 올해 본격적으로 이 아이알에이 수혜로 인해서 판매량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뭐 지엠이나 포드나 이런 미국 기업들이 본격적으로 다양한 전기차 모델을 출시한다. 자, 그런 의미죠. 이에 따라서 증권가에서 보고 있는 양극재 매출 증가율은 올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예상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차전지 사 대 소재 핵심 포트폴리오를 구축 중입니다. 양극재는 원래 만들고 있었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씨엔티 도전재 이런 것도 현재 양산을 하고 있고요. 동박 같은 경우에는 일본 니폰 덴카이와 협력을 통해서 생산을 지금 추진하고 있고요. 분리막은 일본의 토레이와 제이브이 합작회사를 설립을 해서 지금 생산에 돌입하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퓨어 실리콘 음극재도 자체 개발하고 있고, 폐배터리 재활용, 리사이클링 같은 경우에는 고려아연과 협력을 통해서 현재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차전지 사 대 소재 그리고 폐배터리까지 이 모든 포트폴리오를 하나하나 갖춰가는 업체다. 무엇보다 엘지화학을 주목해야 되는 이유는 바로 엘지에너지솔루션이라는 captive 고객사가 있죠.
고객사, 같은 그룹 내 고객사이기도 하면서 자기 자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성장을 하면은 일 순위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엘지화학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아무래도 다른 양극재 업체들보다는 석유화학 부분이 섞여 있기 때문에 다소 좀 수혜를 받고 있는데, 방금 말씀드린 그런 부분이 잘 추진이 된다라고 한다면은 추가적인 상승 여력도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valuation re-rating을 위해서는 엘지 에너지 솔루션 말고 외부 고객사도 유치를 해야 되겠죠. 뭐 이천이십오 년 그쯤에 한 일본 고객사 쪽으로 매출처를 다변화하는 자, 그런 움직임이 차근차근 진행이 되고 있다고 하니까 그 부분도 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외국인 지분율을 보시면은 사실 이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분할한 그 이후로부터 좀 주가가 많이 빠졌습니다. 자, 하지만 이렇게 주가가 하락한 그런 상황에서도 외국인 투자자는 지분을 계속 늘렸어요. 그리고 그 지분을 줄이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마지막 종목은요, 바로 천보입니다. 천보는 외국인 투자자가 팔십구억 원어치 매수를 했고요. 코스닥 오 위에 해당이 됩니다. 배터리 사제 소재 중 전해질을 판매하는 회사죠. 국내 삼 사에 다 납품을 하고 중국 전기차 업체와도 거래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이 전해질이 이 차 전지에만 쓰이는 것이 아니라 원래 반도체라든지 디스플레이 여기에도 쓰였습니다. 천보가 사실 주가 차트를 보면은 그다지 재미있진 않죠. 최근에 좀 반등을 하는 것이지 작년부터 본다라고 한다면 여전히 이 고가를 회복하지 못한 상황입니다. 지난해 실적이 부진했기 때문인데 주요 원재료인 육불화 인산 리튬 가격이 계속해서 하락을 했어요. 이에 따른 제품 가격, 피전해질 가격도 다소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실적이 좋지 못했습니다. 자, 하지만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실적이 좋아질 것으로 증권가에서는 보고 있습니다. 매출 컨센서스가 육십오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도 육십팔 퍼센트 정도 증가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어요. 올해부터는 고가 원재료인 육불화 인산 리튬, 이거를 사용하지 않고 저렴한 원재료를 투입을 해서 고부가가치 F 전해질을 만들 계획입니다. 원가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절감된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캐파적인 측면에서도 상당히 고무적입니다. P 전해질 같은 경우에는 천 톤, 첨가제는 육천 톤, F 전해질 같은 경우에는 사천 톤. 올해 안에 순차적으로 공장이 완공이 돼서 가동이 됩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은 이천이십이 년 사천칠백 톤 정도의 생산 능력이 이천이십삼 년에는 만 칠천 톤으로 거의 한 네 배가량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올해가 본격적으로 이 물량이 성장하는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증권가에서는 엘에프피 배터리 수혜주로도 보기로 하더라고요. 엘에프피 배터리가 에너지 밀도가 낮죠. 그래서 이온 전도도를 높일 필요가 있는데 그렇게 된다면 천보의 이 특수 전해질 사용 비중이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는 논리입니다. 아직까지는 이 엘에프피 배터리가 삼원계에 밀려서 고전을 하고 있지만은 앞으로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엘에프피 배터리 채용이 늘어난다 라고 한다면은 좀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추가적으로 아이알에이 법안 수혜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끝으로 제가 최근에 대한민국 산업지도라는 서적을 출간을 했습니다. 상장사 이천삼백삼십삼 개의 전체 산업 분류, 세부 섹터 분류를 포함을 하고요. 각각의 섹터에 맞는 투자 포인트를 한 권에 다 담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목차는요, 총 여섯 개 장으로 구분이 되고요. 인프라와 필수 소재, 기초 소재와 산업재, 아이티 소비재 일, 이, 삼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장에는 해당되는 산업이 포함되어 있고요. 섹터까지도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총 스물일곱 개 산업으로 분류가 되고 하위 섹터까지 합치면은 총 백팔십오 개입니다. 내용을 간단하게 살펴보면은 모든 산업 내지는 섹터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인트로 및 개요와 특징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해당 산업이 어떻게 우리나라에서 성장을 했으며 현재 어떤 플레이어들이 있고 시장의 경쟁 강도 그리고 경기 민감도는 어느 정도인지, 비즈니스 모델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기재를 해놨고요. 두 번째는 산업의 성장성입니다. 과연 성장 산업인지 아니면은 성숙기 산업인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투자 포인트를 기재를 해놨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죠. 해당 산업에 속해 있는 주식들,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상황에서 실적이 좋아지고 주가는 또 어떤 포인트로 반응하는지 핵심 부분을 잘 기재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해당 산업에 속해 있는 시가총액 일 위부터 이십 위까지 대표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죠. 해당 기업들의 실적, 주요 투자 지표, 배당 수익률, 시가총액을 기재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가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 반영한 데이터 값입니다. 그래서 가장 최신의 데이터를 반영한 것도 특징입니다. 그리고 앞서 살펴본 이 마인드맵 관점에서 어떻게 세부 섹터로 구성이 되어 있고 어떤 종목들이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는지 여러분들이 한눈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내가 산 주식은 왜 안 오를까? 주식 투자함에 있어서 가장 큰 미스터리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가장 대표적인 이유는 내가 산 주식보다 더 좋은, 남들이 보기에 더 매력적인 주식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투자자 입장에서는 사실상 전체 상장 기업이 어느 산업에 속해 있고 그 산업의 성장성이 어떠하며 어떤 투자 포인트를 가지고 있는지 알아야 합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이런 것들을 다 공부하기가 사실상 불가능하죠. 제가 보기에는 최소한 천 시간 정도는 공부를 해야 됩니다. 이 대한민국 산업 지도를 여러분들이 보신다면은 그러한 시간을 획기적으로 단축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대부분의 투자 전문가들은 쉽지 않은 시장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증시가 V자로 빠르게 반등하기보다는 종목 장세가 펼쳐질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관점에서 제한된 유동성이 몰리는 산업, 섹터, 종목은 무엇인지 이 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탄탄히 준비하신다면 분명히 투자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감사합니다.